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확인 문제 하나 봐보자고요. OX 문제. 2페이지 한번 넘겨봐요. 2페이지. 2페이지. 2페이지 넘겨가면 확인 문제 나오죠? 예, 거기서부터 OX 문제를 먼저 풀고 가자고요. 여기까지 풀면 65번은 맞아요. 알겠죠? 한 문제가. 한 문제, 1시간 투자해가지고 한 문제 맞출 수 있으면 좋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확실한 건데. 자, 다음 주는 동상병권 학계 위험부담. 알겠죠? 그거 확실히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두 문제가. 한 시간 해가지고 두 문제 나오면 장땡이지. 그죠? 자, 확인학습 1번 문제 가죠? 자, 뭐라고 돼 있냐면 청약은 보여요? 청약 동그라미 그 의사표시가 상대방한테 뭐 할 때? 예, 도달 동그라미 도달할 때 거기가 발신으로 바뀌면 돼, 안 돼? 그러면 격지자 간에는요? 안 돼요. 청약은 격지자 간이든 대화자 간이든 전부 다 뭐라고요? 도달주의라고. 알겠죠? 근데 거기다 갖다 놓고 청약은 격지자 간에는 승낙 아니죠. 발신할 때예요. 그럼 돼, 안 돼? 안 된다니까. 둘 다. 알겠죠? 승낙이 격승발이지. 자, 그래서 1번 옳은 거. 2번 민법상 계약의 청약은 끊어요. 철회하지 못한다. OX. 5. 근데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신 분들은 아닌데 청약도 철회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 동의가 있거나 그런 경우. 그죠? 3000% 빠지는 거야. 지금 원칙을 물어보는 거지. 원칙을. 알겠죠? 그래서 철회하지 못한다. 동그라미. 세 번째, 승낙기간을 정해서 청약을 한 경우 보여요. 청약자는 동그라미 그 기간 내에 철회하지 못합니다. 맞죠? 자, 그래서 아까 청약은 철회할 수 있다 없다? 청약은 철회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근데 언제까지 철회를 못하는 거죠? 언제까지? 자, 봐봐요. 청약을 할 때 승낙 기간을 정할 수도 있고 기간을 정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랬죠. 그러면 기간이 정해져 있다면 그 기간 동안에는 철회하지 못하는 거야. 근데 만약에 기간이 뭐라고 했어요? 정해지지 않았다면 언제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당 기간. 상당 기간 동안에는 철회하지 못해요. 그럼 나중에 나한테 누가 물어보러 와. 그럼 상당 기간이 언제냐고. 그럼 총으로 쏴버려. 알겠죠? 내가 어떻게 알아? 판사가 알지. 알겠죠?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기간이 정해져 있으면 그 기간 동안 철회하지 못하고 기간이 정해지지 않았다면 상당 기간 철회하지 못한다. 이렇게요.
자, 4번에 승낙자가 청약에 대해서 조건을 붙여 승낙할 때 보여요? 조건 붙였네. 조건을 붙이거나 내용을 변경하면 계약은 성립되지 아니하고 뭘로 본다? 새로운 청약으로 본다. 동그라미. 5번에 격승발 격승발 할 수 있나? 근데 격승도잖아요. 그죠? O, X, X. 도달을 뭘로 바꿔야 돼? 예, 발신으로. 알겠죠? 그러면 격청도도 하나 써놔. 밑에다 격청도. 격청도가 어딘지 알아요? 인천 앞바다에 있어. 격청도. 알겠죠? 격지자 간의 청약은 뭘로 간다? 도달. 자, 6번. 자, 을에게 물건을 매도하겠다는 뜻과 승낙기간을 며칠로 잡았어요? 야, 10월 30일. 야, 시험 보기 전날이네. 그렇죠? <laughs> 자, 10월 30일로 하는 내용의 서면을 발송하여 끊어요. 을에게 도달하였다 끊어요. 근데 을이 10월 25일 날 승낙의 통지를 발송했네요. 언제? 10월 25일 날. 그러면 도달이 언제 했어? 10월 27일 날 도달했다. 그죠? 그럼 계약은 언제 성립돼요? 10월 25일이지. 격승발. 그게 틀렸죠? X 옆에다가 또 격승발하고 써놔요. 격승발. 자, 6번 X예요. 7번 격지자 간의 청약 격, 격, 격 동그라미 청창 동그라미. 그럼 뭐가 나와야 돼? 도달. 근데 뭐로 돼 있어요? 발신 X, X. 격승발 발송을 도달로 바꿔놔야 된다니까. X. 8번 승낙기간을 정한 계약의 청약은 끊어요. 청약자가 동그라미 그 기간 안에 승낙의 통지를 받지 못할 때는 그 효력을 잃는다. 맞죠? 그럼 그 옆에다 이거 써놔봐. 뭐라고 했어요? 승낙기간을 정하지 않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 승낙기간을 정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상당한 기간 내에 승낙의 통지를 받지 못하면 계약은 성립되지 않는다. 이렇게 나올 거야. 다시 해볼게. 기간이 정해져 있으면 그 기간 내에 받지 못하면 계약이 성립되지 않고, 기간이 정해져 있지 않다면 뭐라고요? 상당 기간 내에 이렇게 해요. 자, 그래서 8번은 동그라미가 돼요. 자, 9번 갑이 동그라미 을에게 물건을 매도하겠다는 뜻과 승낙의 기간을 10월 30일로 하는 내용의 서면을 발송하여 을에게 도달하였다. 보여요?
자, 그런데 10월 29일에 발송한 을의 승낙의 통지가 10월 31일에 도달했네요. 하루 늦게 도달한 거죠? 연착된 거죠? 근데 이 연착이 사고에 의한 연착, 통상의 연착, 통상의 연착. 갑이 승낙을 하더라도 계약은 성립되지 않는다. X요. 왜요? 자, 10월 30일 날 밑에 쓰세요. 뭐라고 써요? 거기다가. 자, 통상의 연착이죠. 그럼 계약은 성립이 돼, 안 돼? 안 되고 뭘로 봐? 예, 새로운 청약이 된 거지. 근데 뭐라고 했어? 새로운 청약인데 보니까 또 갑이 기존 청약자가 뭐 했어? 기존 청약자가 뭘 한 거 이제? 승낙을 한 거지요. 그럼 계약은 성립될 수 있다 없다? 있다. 성립될 수 있다라고 해야 되죠. 성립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X가 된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틀렸고 10번 위 사례에서 을이 10월 25일 날 승낙의 통지를 발송했죠. 그리고 10월 27일 날 도달했죠. 그럼 계약은 언제 성립돼요? 10월 25일 격승발로 고쳐놔야 되고 11번 자, 을에게 물건을 매도하겠다는 뜻과 승낙기간을 10월 30일로 하는 내용의 서면을 발송하여 승낙기간이 10월 30일이에요. 을에게 도달하였다. 자, 끊고 을이 10월 20, 어머, 일찍 보냈네. 10월 20일 날 승낙의 통지를 발송하는데 10월 30일 날 도달했죠. 이걸 뭐라 그래? 사고의 연착, 사고의 연착이라 그래요. 사고의 연착이 된 경우 갑이 편지의 소인을 확인하고 승낙기간 내에 도달될 수 있었던 발송임을 알고도 이를 을에게 알리지 않은 경우 보여요? 을의 승낙은 승낙기간 내에 도달된 걸로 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OX. O. 왜? 연착의 통지를 안 했죠. 그럼 연착되지 않는 걸로 봐서 그 기간 내에 도달된 걸로 본다. 그럼 옆에 써. 계약은 언제 성립돼? 그러니까 며칠, 며칠. 오케이, 오케이. 10월 20일 날 성립된다. 이렇게 써놓으세요. 옆에다가. 10월 20일 날 성립된다. 그러면 어떻게 응용이 되더라도 이 문제는 맞는다고. 자, 11번은 동그라미, 12번. 청약자가 동그라미. 청약을 할 때는 청약과 동시에 뭘 해야 돼? 승낙기간을 정하여야 합니까? X. 정할 수도 있고 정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렇게 해요. 13번, 12번 X예요. 13번 승낙기간을 정함이 없는 청약은 청약자가 상당한 기간 동그라미 승낙의 통지를 받지 못할 때 그 청약은 효력을 잃습니다. 그래서 13번 동그라미.
14번 청약자가 승낙기간을 정하지 않고 청약한 경우에 상대방이 상당한 기간이 지난 후에 승낙을 하더라도 계약이 성립된다. X죠. 상당한 기간이 지나버렸다는 것은 청약의 유효성이, 청약성이 어떻게 돼요? 날아간 거지. 그렇죠? 상당한 기간 내에 해야지. 내에 해야지 그 기간이 지나면 안 된다고. 자, 15번에 연착된 승낙은 새로운 청약으로 보아 끊어요. 청약자가 이에 대해서 승낙함으로써 계약은 체결할 수 있다 없다? 있다. 동그라미고요. 16번 을에게 물건을 매도하겠다는 뜻과 끊어요. 자, 승낙기간을 10월 30일로 하는 내용의 승낙을 발송하여 을에게 도달하였습니다. 자, 10월 29일에 발송한 을의 승낙의 통지가 10월 31일에 도달됐죠? 이걸 뭐라고 그래요? 통상의 연착이죠. 그럼 계약이 원래 성립 안 되지. 근데 누가 승낙했어? 갑이 승낙을 했죠. 그럼 계약은 성립이 돼야 된다고. 그래서 16번 같은 거 아까 반복되는 것 같은 느낌이지만 계속 기억하셔야 돼요. 중요합니다. 16번은 X. 17번 당사자 간의 동일한 내용을 뭐라고 부르죠? 오케이, 교차청약. 교차청약. 교차청약이 서로 교차됐죠? 그럼 원칙은 언제 계약이 성립돼요? 양청약이 도달할 때. 근데 양청약이 도달이 동시에 안 될 수가 있다고. 그럴 수 있죠? 그러면 나중청약이 도달할 때 계약이 성립된다. 그래서 교차청약은 17번하고 그 다음에 거기 18번이 문제가 되는 거야. 18번 보여요? 와봐요. 18번. 자, 18번에 교차청약에 있어서 보이죠? 양청약의 의사표시가 동시에 도달되지 않는 경우 보여요? 자, 늦게 도달 동그라미, 늦게가 뭐라고 그래? 다른 말로 나중청약이 도달할 때 계약이 성립돼요. 나중청약이 도달할 때 계약이 성립된다라고 하는 거. 자, 18번은 동그라미가 됐어요. 됐죠? 19번. 자, 조금만 참아요. 끝내게 요거 이제 하고. 자, 19번에 갑이 을에게 자기 소유 아파트를 100만 원에 매수하는 것을 요청했나 봐. 100만 원. 10월 5일 날 발송했어요. 10월 5일 날이에요. 을에게 언제 도달했어요? 8일. 그럼 며칠 걸린 거죠? 3일. 이를 모르는 을이, 이를 모를 을이 같은 자동차를, 이를 모른대. 그렇죠. 모르는 을이 같은 자동차를 100만 원에 매도할 것을 요청하는 서면을 10월 6일 날 발송했고, 교차청약이라는 거 느낌 알아요?
지금 갑도 100만 원, 을도 100만 원에 사겠다는 거잖아. 교차 청약이죠. 근데 10월 6일 날 보내가지고 언제 도달했어요? 10월 10날에 도달이 됐죠? 그럼 계약은 언제 성립돼요? 10월 10일 날 계약이 성립된다. 밑에다 뭐라고 써요? 나중청약 도달. 나중청약 도달입니다. 됐어요? 요거 지금 보고 있는 청약과 승낙은 3월 모의고사 65번 문제예요. 농담 아니에요. 그 다음에 4월달 모의고사 65번 문제예요. 농담일 것 같죠? 지금 내가 지금 모의고사 내다 왔어. 자, 20번. <laughs> 농담인 줄 아는가 사람들이? 아니라고 생각하죠? 자, 20번 믿어야 돼. 청약자의 의사표시에 의해서 승낙의 통지가 필요하지 아니한 경우의 계약. 이걸 뭐라고 부르죠? 오케이. 의사표시가 아니야. 의사실현에 의한 계약 성립. 의사실현에 의한 계약 성립. 의사실현에 의한 계약 성립. 그럼 언제 성립돼요? 승낙의 의사표시가 인정되는 사실이 있을 때 동그라미. 사실이 있을 때죠? 근데 여기에 뭐로 바뀌냐면 안 때 또는 인식할 때, 그럼 X가 돼버려요. 우리가 유료 주차장에다가 차를 파킹하잖아. 근데 그게 유료 주차장이란 걸 모르고 파킹하는 경우 있을까 없을까? 저는 있어요, 진짜로. 그게 언제냐면 노상에 있는 데는 알겠는데, 건물 빌딩도 알겠는데 이상하게 하천가에 그 받치는 유료 주차장이 있어요. 하천 이렇게 하천 내려가서. 저희 동네는 있어. 그래서 하천으로 내려갈게. 하천 내려가서 차를 받쳤는데 그게 유료 주차장인지 몰랐었어요, 저는. 그 나오려고 하니까 요금을 받더라고. 그럼 내가 나는 몰랐다. 요금 못 내겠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니까. 그게 의사실현이라니까. 그래서 내가 유료 주차장을 모르고 차를 파킹했다 하더라도 나중에 알았잖아, 유료 주차장을. 지금 차를 파킹하는 행위는 계약이 성립이 된 거야. 근데 문제는 요금을 언제부터 내냐가 문제지. 유료 주차장이란 걸 알았을 때부터 내는 거냐, 안 때부터, 아니면 차를 파킹하는 사실이 있을 때부터 계약이 성립되느냐, 이걸 물었던 거야. 그럼 언제 성립돼요? 차를 파킹할 때, 안 때가 아니고. 알았죠? 네, 그렇게 정리하면 돼요. 근데 몇 번이요? 22번. 21번은 동그라미인 거 아시겠죠? 의사실현에 의한 계약 성립 가로, 의사실현에 의한 계약 가로, 그 다음 청약자가 동그라미, 의사실현의 사실을 안 때가 아니라 언제? 의사실현의 사실이 발생할 때. 이거 정말 요거 하나밖에 안 나와. 알겠죠? 느낌은 알겠죠 이제?
이게 싸우지 마. 알겠죠? 22번. 서점에서 신간서적이 보내오면 그 중에 필요한 책을 사기로 하고서 보내온 책에다가 이름을 다 적었나 봐. 그죠? 그러면 이거 언제 계약 성립돼? 이름을 적을 때 사야 돼, 안 사야 돼? 근데 나는 몰랐어. 책에다 이름을 사면, 이름을 쓰면 사야 되는지. 안 사도 돼? 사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트에 들어가면 애들 막 카트에 이렇게 밀고 가잖아요. 그럼 애들이 이렇게 주워 먹어 그냥. 아, 시식코는 주워 먹잖아. 그죠? 그럼 목말라 안 말라? 목마르지. 그럼 이렇게 물 같은 걸 이렇게 팔잖아요. 그럼 가서 뜯어가지고 먹이잖아. 계산도 않고. 안 그래? 그죠? 그거 사겠다는 거야, 안 사겠다는 거야? 그걸 의사실현이라 그러는 거야. 알겠죠? 계약이 성립되는 거야. 예, 그러고 나서 그거 물 다 마신 다음에 쓰레기통에 버리면 안 돼요. 알겠죠? 그래서 CCTV에 잡혀 다. 자, 그 다음에 몇 번이요? 23번. 갑의 청약과 함께 송부된 물품 을이 자기 것으로 착각하여 소비했대. 착각했다 하더라도 상관없어. 소비했죠? 그럼 계약은 성립돼 안 돼? 된다고요. 그래서 23번은 동그라미. 예, 이렇게 몇 가지 정리하면 돼요. 됐죠? 그럼 몇 가지가 뭐예요? 몇 가지가 청약과 승낙에 의한 계약 성립이 되는 거야. 이해되죠? 오늘 여기까지만 하자고. 알겠죠? 짧게 하고 다음 주에 제가 좀 길게 할게요. 알겠죠? 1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동시항변권하고 위험부담 사례를 풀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동시항변권은 이론을 좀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알겠죠? 아쉽진 않죠? 아쉬워요? 좀 더 할까? 여기까지 하자고요. 자, 안 넘어가 이제. 자, <laughs> 여기까지예요. 고생들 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